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진단카의 진단평가사 김상철입니다. 금일 진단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정숙성과 넓은 실내 공간, 경제성까지 모두 갖춘 현대자동차의 준대형 세단 그랜저IG 하이브리드 프리미엄 등급으로 준비했습니다. 현재 이 차량은 이천십칠 년 팔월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현재 주행거리 십일만 오천 킬로미터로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진단카답게 외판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미세누유조차 없는 올 양호 판정받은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으로 파노라마썬루프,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습니다. 관리 상태 아주 우수한데요. 그럼 전 차주님이 어떻게 관리를 하셨는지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시죠. 저와 함께 차량 외관부터 꼼꼼하게 살펴보시겠습니다. 차량의 전체적인 바디 컬러는요, 블랙 컬러고요. 준대형 세단에 가장 잘 맞는 그런 컬러입니다. 아주 고급스럽고 중후한 모습을 느끼게 해주고 있고요. 보닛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상품화 작업이 완료됐기 때문에 광이 잘 살아있는 모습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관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블랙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모래 튀는 적, 돌 튀는 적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너무 깨끗하게 관리 잘 하셨고요. 굳이 찾자면 이쪽에 보시면 아주 미세하게 붓터치 흔적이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이거 외에는 없습니다. 너무 깔끔합니다. 좌측 헤드라이트 확인하겠습니다. 헤드라이트에서 보여지는 크랙이나 백화 현상 전혀 보이지 않고요. 선명하게 점등된 모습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하단 부위도 깨끗합니다. 고지사항 없습니다. 크롬으로 된 라디에이터 그릴이 웅장한 모습을 한 번 더 연출해주고 있습니다. 관리 상태 아주 우수하고요. 우측 헤드라이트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백화 현상, 크랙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너무 선명합니다. 하단 부위도 깨끗하죠. 주차 센서 부착되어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운전석 앞 휀더 모습입니다. 휀더에서 보여지는 돌 튀는 적이나 붓터치 흔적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휠 상태, 휠 상태 깨끗하죠. 고지사항 없습니다. A급이고요. 타이어 트레드 좋습니다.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운전석 도어 모습입니다. 도어에서 보여지는 문콕 자국이나 붓터치, 스크래치 보이지 않습니다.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사이드 미러도 깨끗하죠. 리피터 역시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도어 캐치, 아, 이쪽에 미세한 스크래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릴게요. 운전석 뒷도어 모습입니다. 도어에서 보여지는 고지사항, 아, 이쪽 잠깐 봐주시겠어요? 미세한 붓터치 흔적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도어 캐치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뒤 휀다 모습입니다. 휀더도 관리 상태 아주 우수합니다. 고지사항 없습니다. 휠 상태 깨끗하죠? 아, 이쪽에 미세한 스크래치 참고 부탁드리고요. 타이어 tread 좋습니다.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리어 모습 확인하겠습니다. 어, 리어 램프가 일렬로 잘 정리되어 있어서 너무 고급감을 한 번 더 연출해주고 있습니다. 너무 이뻐요. 썬팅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현상, 스크래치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트렁크 lid 확인하겠습니다. 트렁크 윗부분 고지사항 없고요. 깨끗하죠. 정리 잘 되어 있습니다. 리어 램프 크랙이나 스크래치 없이 선명하게 점등된 모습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어우, 너무 좋은데요, 관리 상태. 하단 부위 범퍼도 깨끗하죠. 주차 센서 부착되어 있고요. 자, 저희 진단카는 정직한 정보 제공을 위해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리고요. 트렁크 내부 공간 확인하겠습니다. 추가 옵션이죠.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습니다. 네, 부드럽게 오픈 잘 되는 모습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준대형 세단답게 넓은 적재 공간 마련되어 있는 점 눈으로 확인하시고요. 사용감 없습니다. 어우, 너무 깨끗하게 관리 잘하셨습니다. 보조석 뒤쪽 휀더 확인하겠습니다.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사항 보이지 않습니다. 관리 상태 아주 훌륭합니다. 휠 상태 네, A급이고요. 고지사항 없습니다. 타이어 tread 아주 좋습니다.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습니다. 보조석 뒷도어 확인하겠습니다. 도어에서 보여지는 문콕이나 스크래치. 아, 이쪽 잠깐 봐주세요. 이거 미세하게 스크래치가 있는데 요거는 광택기로 밀면 밀릴 것 같습니다. 참고 부탁드리고요. 도어 캐치 깨끗하죠. 보조석 도어 모습입니다. 도어에서 보여지는 스크래치나 문콕, 붓터치 흔적 보이지 않고 있고요. 관리 상태 훌륭합니다. 도어 캐치 깨끗하죠. 자, 사이드 미러도 관리 상태 아주 훌륭합니다. 리피터도 관리 상태 훌륭하고요. 앞쪽 휀더 모습입니다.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사항 없습니다. 너무 깔끔합니다. 관리 상태 아주 우수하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휠 상태 A급입니다. 고지사항 특별히 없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좋습니다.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습니다. 어우, 저와 함께 차량 외부 꼼꼼히 살펴보셨는데요. 어, 블랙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관리 상태가 아주 우수합니다. 휠 상태 전부 다 A급이고요. 타이어 트레드 역시 아주 많이 남아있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그럼 내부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저는 이 열에 탑승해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준대형 세단답게 넓은 실내 공간 확보되어 있는 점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부족함이 없습니다. 자, 이 차량 시트 포지션 각도도 알맞은 각도로 포지셔닝 돼서 장거리 운행하실 때도 편하게 이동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착좌감 또한 아주 우수하게 부드러운 착좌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센터 쪽으로는요, 이 열 탑승객을 위한 송풍구 마련되어 있고요. armrest 앞쪽으로는 이 구 컵홀더 마련되어 있습니다. 시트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 보시다시피 사용감이 거의 없습니다. 신차 수준입니다. 이염이나 스크래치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너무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도어 안쪽 모습 확인하겠습니다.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현상, 스크래치 보이고 있지 않고요. 관리 잘 하셨습니다. 하단으로 우드와 크롬으로 된 조화가 상당히 고급스러움을 연출해주고 있고요. 윈도우 버튼들 깔끔합니다. 열선 시트 마련되어 있고요. 전반적으로 이 열은 거의 신차 수준입니다. 고지할 사항이 거의 없습니다. 너무 깨끗하게 관리를 잘 하셨어요. 저는 그럼 일 열로 이동하겠습니다. 운전석 도어 내부 모습입니다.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현상, 스크래치 전혀 보이고 있지 않고요. 우드와 크롬으로 된 내장재가 고급감을 한 번 더 연출해주고 있습니다. 윈도우 버튼들 관리 상태 아주 우수하고요. 스크래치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깨끗하죠. 하단 부위도 너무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운전석 좌측으로는요, 헤드라이트 각도 조절, 조명 밝기 조절 마련되어 있고요. 밑으로는 주유구 버튼, 전동 트렁크 버튼, 차체 자세 제어 장치 마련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염이나 스크래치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너무 관리를 잘 하셨고요. 구김도 없어요. 어우, 너무 훌륭한 컨디션입니다. 깨끗하고요. 하단에 전동 시트와 함께 요추 받침 마련되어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그럼 일 열로 탑승하겠습니다. 저는 일 열에 탑승해 있습니다. 시동 먼저 걸어보겠습니다. 어우, 하이브리드 차량답게 아주 정숙하게 시동이 걸린 모습입니다. 슈퍼비전과 엘시디로 이루어진 클러스터가 선명하게 반겨진 모습이고요. 현재 주행거리 십일만 오천삼백칠십오 킬로미터 보여주고 있습니다. 핸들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염이나 스크래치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관리 상태 우수하고요. 핸들 좌측으로는 핸즈프리와 오디오 음량 버튼 마련되어 있고요. 우측으로는 트립 메뉴 버튼과 크루즈 컨트롤 준비되어 있습니다. 대시보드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염이나 스크래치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너무 관리 상태 우수하고요. 전면 썬팅, 기포나 들뜸 현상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관리 상태 아주 우수합니다. 센터 fascia 상단으로는요, 하이패스 룸미러 탑재되어 있고요. 이 차량의 가장 큰 장점이죠. 파노라마썬루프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 부드럽게 오픈 잘 되는 모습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파노라마 썬루프가 주는 개방감이 어마어마합니다. 너무 좋습니다. 자, 인포테인먼트 정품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습니다. 메뉴 버튼 누르시면 차량을 제어할 수 있는 각종 기능들 자 배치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후방 영상 확인하겠습니다. 네, 주차 라인과 함께 선명하게 들어오는 모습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하단으로 인포테인먼트 단축 버튼들 깔끔하게 잘 정리된 모습입니다. 그 하단으로는 공조 버튼들 운전자가 사용하기 편하게 잘 세팅된 모습이고요. 자, 운전석 통풍 열선 시트 작동 잘 되는 모습이고요. 열선 핸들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보조석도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작동 잘 되고 있는 모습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그 하단으로 시거잭과 함께 유에스비 단자, 옥스 단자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기어 노브 밑으로는요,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전자 파킹 잘 마련된 모습이고요. 그 하단으로는 주차 센서 on off 기능 잘 마련된 모습입니다. 옆쪽으로는 이구 컵홀더 잘 마련된 모습이고요. 사용 안 하실 때는 커버 닫으셔서 깨끗하게 사용하시면 되는데, 어우, 센터 fascia도 관리를 너무 잘하셨습니다. 기스조차 없어요. 아주 깔끔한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자, 보조석 썬팅 확인하겠습니다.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스크래치, 아, 이쪽에 잠깐 봐주세요. 미세한 스크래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하단 내장재 윈도우 버튼들 깨끗하죠. 아주 우수합니다. 컨디션. 시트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 브라운 컬러가 주는 이 고급감은 아주 상당히 좋은 모습으로 연출해 주고 있습니다. 이염이나 스크래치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너무 관리 상태 좋습니다. 자, 일 열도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요. 관리 상태 너무 훌륭하죠? 너무 좋습니다. 저는 그럼 밖에서 이어가겠습니다. 그랜저IG 하이브리드 프리미엄, 저와 함께 차량 외부와 내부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요. 어떠신가요? 관리 상태 너무 좋죠? 이 차량 같은 경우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삼천팔백칠십삼만 원에 출고가 됐던 차량인데요. 이렇게 관리 상태도 우수하고 완전 무사고에 옵션도 풍부한 이 차량을 저희 진단카에서 천칠백칠십만 원, 천칠백칠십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천만 원 중반 정도의 금액에서 준대형 세단 알아보시는 분 계시면 이 차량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준비한 차량 외에도 중고차 관련 문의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저희 진단카는 무조건 저렴한 중고차보다는 정확한 진단과 검수를 통해 오랫동안 운행하실 수 있는 좋은 차량으로만 준비하고 있으니 꼼꼼하게 잘 확인하시고 올바른 중고차 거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행복한 하루, 건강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